오랜만에 날씨도 좋은데 걸어나갈까?
형님, 눈 떴습니다.
여긴 어디야?
야, 내가 김민수 맞지?
뭐야, 당신들 뭐야?
단도직입적으로 묻겠다. 로또 번호 어떻게 알았어?
아니 무슨 소리예요? 자다가 꿈에서 번호 나왔길래 산 거예요.
한 번에 로또 여러 개 사는 건 이해할 수 있어. 하지만 스포츠 토토에 1억을 올인하는 것, 로또 외 다른 복권들을 한 번에 수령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?
아니 진짜 꿈에서 나왔다니까요. 왜 못 믿으세요?
야, 잡아놔.
아니 나한테 왜 이래요? 돈 때문에 그래요? 돈 줄게요. 돈 준다고요.
그거 투약해버려.
뭐야, 그거 뭔데?
별거 아니야. 그냥 맞으면 돼.
젠장, 젠장, 씨.
아, 갑자기 왜 이래?
야, 지금 몇 시야?
11시잖아. 그리고 밥 잘 먹었다. 버스 끊겼으니까 조심히 들어가.
11시라고? 이런 씨. 아이씨, 아이씨, 벌써 15년이나 줄었어. 아, 그래 생각하자. 어차피 24시간 뒤에 올 놈들이라면은 어차피 쫓아올 거니까 최대한 빨리 도망가. 어? 24시간 전인데 이때부터 미행하고 있었다고? 그래, 그래도 납치되는 거 24시간 뒤니까.
네, 기시니 택시입니다.
저기 지금 당장 택시 집 앞으로 와주세요.
알겠습니다.
아, 최대한 빨리요.
저기 정말 부산으로 가는 거 맞죠?
아, 부산 맞아요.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.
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40만 원은 나올 텐데.
아, 상관없어요. 최대한 빨리 가.